I'm on a boat 바다야 회쳐서 먹어 회쳐모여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 번에 준등기가 여러 개가 왔는데 한번 천천히 다 봐볼게요. 이거 근데 다 천러예요. 다 천러 포카예요. 제가 <laughs> 러러에게 너무 감겨가지고 한 이틀 동안 러러 포카를 15장 이상 양도 받았을 거예요 아마. 살짝 금사빠 재질. 아 어떡해 귀여워. 콜북 러러. 아 미쳤어, 너무 예뻐. 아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이거는 너무 귀엽다 러러. 다량의 러러가 이렇게 들어있는 포카. <laughs> 진짜 어떡해. 너무 예뻐. 진짜 너무 예뻐. 러러 이어북이랑 아이디까지. 어라이벌 러러. 아 진짜 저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. 어떡해. 아주 미치겠어요. 어머! 테이블 다 바뀌었어. 어떡해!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이게 아마 붐 천러, 붐 러러. 개인적으로 붐 러러 진짜 좋아요. 이 머리 진짜 찰떡인 것 같아요, 러러. 너무 예뻐. 이렇게 한 번에 천러 포카만 10장이 생겼어요. <laughs> 아직 올 포카가 더 남아있다는 거죠. 한 5장 정도 더 남아있어요. 제 기억으로는. 전 일단 닥친 대로 양도를 받고 잊어버리고 있는 타입이어가지고 행복합니다. 드림쇼 러러. 저기 잡아. 너무 예뻐 진짜. 아 근데 진짜로 이거 카드 슬리브 쓰면 그 바인더에 들어갈 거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댓글에서 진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엄청 빡빡하게 들어가긴 해요. 그 양면으로는 못 넣을 것 같고 넣으면 들어가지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엄청 빡빡하게 이렇게 들어가긴 해요. 들어가긴 하는데 막 불안불안? 없던 하자도 생길 것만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아 좀 불안불안해요. 지금 있는 포카들은 한꺼번에 모아서 두지 않을까 싶어요. 그냥 이렇게 뒀다가 콜북이 오면, 콜북이 근데 3월달에 와가지고 언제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콜북 오는 대로 거기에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카드 슬리브도 주문을 해놓은 상태라서 다 거기에 옮길 거거든요. 이제 지금 정리해야 하는 포카 이 정도? 이 정도 되고 여기에는 아직 안 넣고 그냥 기다릴 것 같아요. 지금 서클들도 어떻게 넣어야 할지 몰라서 다 밖에 나와 있는데 준등기가 또 왔어요. 이것도 반 천러 포카. 사실 천러 포카를 한꺼번에 너무 많이 양도받아서 어떤 포카를 몇 개 얼마나 받았어요 제 기억이 잘 안 나요. 아, 이거 퓨처 천러. 여러분 저희 앨범 어때요? 꼭 지켜봐 주시고 항상 기대하세요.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이거 마초 천러 맞아. 하자가 조금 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메모까지 엄청 남겨주시고 친절하시다. 제가 더 감사합니다. 마초 천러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최고. 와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천러야! 우리 러러 너무 귀여워버려. 근데 마초 천러 하자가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여기 윗면에 뭐가 있었던가? 하자가 뭐가 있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이 앳된 얼굴형 보세요. 볼살 통통한 시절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뭐지? 이게 위영이랑 위고업이라나? 아, 엠파시 러러다. 아, 위고업이랑 위영은 아직 안 왔구나. 엠파시 러러. 너무 좋아. 어떡해. 우리 예쁜 러러 좀 보세요. <laughs> 귀여워. 성장한 러러. 애기 러러. 너무 귀여워요. 초반엔 다 중국어로 썼구나. 러러야 누나가 공부할게. 중국어 공부 열심히 할게. 아, 그리고 제가 앨범 재판이 확정돼서 지금 예약 판매 중이잖아요. 근데 그렇게 되게 한 이틀 전에? 하루 전인가? 재판 생각을 못하고 구시즌이었던 친구한테 앨범을 몇 개 양도를 받아가지고, 근데 양도 받고 나니까 앨범 재판이 확정돼가지고. <laughs> 아, 근데 괜찮아요. 제가 원하는 포카들은 앨범만 없었다 뿐이지 포카들은 다 양도를 받은 상태여가지고 크게 리스크는 없는 상황. 제가 받은 앨범이 무한저가. 무한저가 앨범 왜 이렇게 커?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? 대박 크네. 엠파시 드림, Cherry Bomb, 엠파시 드림. 예쁘다. 이거 원래 이렇게 커요? LP인 줄 알았어. 여기 한 7인치 LP는 들어갈 것 같은데? 이 정도면? 야, 김도영! 귀여워. 맞아, 체리밤 앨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보면 볼수록. 친구가 덤으로 준 정우 레귤러인가? 포스터. 반쪽 정우. 그 지성이 일기를 넣어준다고 했었는데. 지성아, 그림. <laughs> 소파에서 무언가 이끌리듯이 잠이 든 지성입니다. <laughs> 드림 버전이랑 사진이 다 다른가요? 와, 보스죠. 얼굴 합 좀 보세요, 여러분.
최고야. 2018은 진짜 레전드야. 체리블. 아! 제가 그 시즌 그리팅 포카까지 같이 받아가지고 이땐 정우가 없을 때라 마크랑 도영이 그리고 천지입니다. 이 귀여운 금발 지성이와 <laughs> 포글머리 러러를 안 살 수 없었어요. 너무 예뻐. 너무 귀여워. 이거 좀 일반 포카보다 좀 크기가 큰 거 같은데? 아닌가? 아, 맞네. 좀 이렇게 크네. 이마크. 자, 이마크. 정재현. 와, 대박. 이거 그 black on black 단체샷 체리만 버전인가요? <laughs> 무한성과 앨범은 진짜 처음 본다. 아, 이게 그 이상한 스티커 그런 것들이구나. CD. 아, 가사집이야. 스티커 한번 봐볼까요? 와, 진짜 얼빡 스티커네. 이런 거 어디에 붙여요? 어디에 붙이라고 이런 스티커를 만들었을까? 차라리 포카를 주지. 아, 뭐야, 이마크. 이마크 졸기. 쟈니는 키가 커서 이렇게 스티커도 큰 거예요? <laughs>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쟈니만 두 배야. 뭐야? 혼자 이렇게 커요. 뭔 일이지? 위고업이랑 위영, 천러가 왔어요. 뜯어볼게요. 이거 천러 명언 아니에요? 맞죠? 천러가 그 악동서울에서 했던 말 아니에요? 그쵸? 귀여워. 미영 러러와 미국 러러. 좀 잡아라! 좀 잡아줘! 됐다. 너무 예쁘죠? 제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포카 중에 하나예요. 이 러러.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포카 중에 하나예요. 짜잔. 뒷면은 이렇게. 어, 뭐야? 지성이잖아? 이것도 넣어주셨네. <laughs> 천지요, 천지! 요즘 제가 감긴 아이들이 천지인 건 또 어떻게 아시고. <laughs> 지성이 너무 귀엽다, 이거. 귀여워. 일단 카메라가 왜 이렇게 초점 못 잡지? 귀여워. 짜잔. 여기 있는 리로드 키노 포카 제외하고는 양도 받은 포카들입니다. 물론 드래곤볼 하려면 아직 갈 길이 멀지만 그래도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너무 예쁘고 뿌듯하네요.